우리 또 슈가 맨 끝에 끝난 다음에 마이크 이렇게 스피커 좀 이렇게 대면 안 돼요.
네.
자기 차례. 자기 네, 오른쪽으로 좀 많이 씁시다. 수진이처럼 혜승이하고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모두 나를 욕해도 좋아. 돌이킬 수 없는 사랑도 나를 괜찮아. 맺혀있던 눈물로
어느새 훌쩍 커버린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너무 예쁜 요정. 아, 이제는 성숙한 여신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리는 슈가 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뭐 슈가만의 특별한 무대 준비된 거 있나요?
그건 비밀이에요.
네. <laughs> 나공이 조금만 알려주세요.
조금만 알려주시겠다면요.
예. 예. <laughs> 알려주세요.
네. 저희 슈가가 두 명이 나와요. 이렇게 한 명씩, 두 명씩 나와요. 무슨 말이죠?
8명이에요.
네, 슈가가 8명.
8명. 8명?
네.
분장도 안 하고 8명?
새로 들어왔어요.
네.
모습이 8명. 네.
모두 나를 욕해도 좋아. 돌이킬 수 없는 사랑도 나를 괜찮아. 맺혀있던 눈물로 너의 용서만을 빌겠어.
이제는 거의 여인. 네, 그런 말 많이 들을 것 같아요. 이번 앨범 내면서. 그쵸?
슈가가 여인의 모습으로 변신을 했는데 소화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던데 많은 것 같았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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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네, 앞자리 수가 바뀌었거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네.
아.
<laughs>
예, 그럼 전원이 다 E로 시작하나요?
네, 시작합니다.
네,
오, 이제 자신 있게 어디 가도.
네.
그쵸.
네.
나도 내가 싫어져. 나를 볼 수가 없어. 그냥 가기 때문에 돌아갈 수 없는 걸 알아.
저희 곡 시크릿은요, 약간 빠른 up-tempo예요.
네.
그래서 그리고 가사 내용이 친구의 애인을 사랑하는 이룰 수 없는 위험한 사랑에 대해서 노래한 곡인데 약간 곡의 분위기도 그렇고 안무도 그렇고 1집과 2집의 저희 슈가랑은 조금 다른 약간 강하고 아주 약간의 섹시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위험한 사랑. 네.
안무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컨셉을 이렇게 확 바뀌기 위해 그런 이제 골반을 이렇게 많이 쓰는 춤이나 <laughs> 그 밑쪽을 많이 쓰는 춤을 이렇게 많이 배우고 또 연습했는데요.
네. 예. 네. 예.
그냥요, 딱딱 당기면 되는데요.
네.
<laughs> 이런 게 있거든요.
예.
그냥 이렇게 딱딱 튕기면 이제 섹시해 보인다고.
튕기면. 예.
I can't stop it. That's the way my love goes.
멤버들만의 이제 갖고 있는 비밀, 공개할 수 없는 비밀 같은 거 있으면.
제가요, 요즘에 사실은요, 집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제가 하루는 깜빡 잊고 칫솔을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화장실에 들어가서 이빨 닦고 싶은데 이를 닦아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서 혜승이가 썼어요.
예. 예. 예.
<laughs>
저는 아까 방금 차 안에서 정원 향수 몰래 뿌리고 왔어요.
야!
어쩐지 냄새 났어. 정원이 냄새가.
건강하시고요. 저희 슈가 2.5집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네, 오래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요즘에 쌀쌀해졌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언제나 열심히 하는 슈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